여기 어디예요?
예, 제주도예요.
제주도, 제주살이 하셨어요?
제주도에서 지금 거의 한 4년 살았어요. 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조깅 하시는 거예요?
예, 조깅하는 거예요. 네.
이 새벽에?
제가 막 굉장히 힘들 때 거의 누워만 있었어요. 그러니까 잠만 자고 누워만 있고 하다 보니까 체력도 많이 떨어지고 몸 상태도 너무 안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러다 큰일 나겠다 싶어서 지금은 거의 매일 뛰려고 노력은 해요. 시간만 있으면.
저건 잘했다.
그리고 한 보통 새로운 시작을 할 때 사람들이 그 새해 해돋이 보러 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일찍 일어나서 해 뜨는 걸 보고 싶다.
그래서 저렇게 자주 저렇게 해요? 일출 러닝을?
매일이요?
그러니까 뭐 스케줄 없는 날은 거의 하고요. 뭐 짧게 뛰면 한 5, 6km, 많이 뛸 때는 한 12km 정도.
꽤 많이 뛰시네.
그러니까 계속 뛰진 못하고 뛰었다 걸었다.
걸었다, 뛰었다, 걸었다.
예.
저거는 왜 찍고 있는 거예요?
이게 가끔 SNS에 올려요, 뛰는 걸.
<laughs> SNS 좋아하시는구나. <laughs>
뛰는 모습을 제가 이렇게 셀카로 찍어요. 그걸 SNS에 이제 한 번씩 올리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걸 보고 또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아, 저렇게 명언을 또 올려놓으시는구나. <laughs>
그래서 이제 매일매일 조금씩 기록을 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아니, 뛰는 것보다 이게 더 힘들 것 같아. 이게.
아, 저것도 하는 사람이나 하지.
맞아요, 맞아요.
예. <laughs> 아, 근데 기왕이면 러닝할 때 다음부터 멋있게 입고 다녀요. 아, 너무 좀, 응? 이제 혼자잖아. 그럼 좀 멋을 좀 내라니까.
새벽에? 저희 아무도 없는데?
그럼, 그래도 좀 그럼, 아, 저건 너무 아저씨 복장이잖아요.
기록하시잖아요, 이렇게.
조금 너무 러닝 패션이 마음에 안 드네.
아, 이제 해가 뜨네. 그림이다, 그림.
아, 송악산 보인다. 아, 진짜 다 왔다 이제. 송악산이다. 아,
아, 이게 송악산이에요?
송악산 진짜 좋아요. 한번 가보셔요.
너무 멋있다, 여기.
우와.
송악산은 네, 자주 가고 아이들하고도 자주 이제 산책하러 왔었고 그런 장소여서 가면 이제 아이들 생각도 나고 풍경도 너무 좋잖아요. 정말 제주도에서 거의 최고의 view를 가진 곳이어서 자주 가죠. 좀 있으면 해가 뜨겠네. 아, 4시 50분이 안 되는데 해가 떠?
아, 너무 멋있다.
기분이 다르겠다. 서울하고는.
저봐, 저봐. 저런 거 하지 말라니까. 저런 거 하지 말라고.
왜 저래, 쟤?
저런 두드리지 말라고요, 좀. 아, 정말.
혹시 나중에 나무 가서 등으로 막 두들기는 건 아니죠, 이렇게?
형제섬이 여기서 보니까 이렇게 생겼구나.
형제섬 저 처음 들어봐요.
아, 저기 두 개가 이제 형제섬.
아, 이렇게 형, 동생?
아, 오.
새해 첫날엔 새도지 보러 와야 되겠다. 전망대 다 왔다. 아,
여기 전망대예요? 와, 근사하다, 진짜. 왜 또? 갑자기 또.
음, 우실 것 같아.
아유, 참.
지금 2주에 3박 4일씩 보고 있어요. 예. 저는 이제 항상 아이들이 제 중심에 있었던 삶의 패턴이었는데, 일단 삶의 패턴이 지금 바뀌는 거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적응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혼자만의 시간을 좀 버티려고 하고 있고, 애들 보고 싶다.
왜 아니겠어. 아유, 참.
보고 싶죠. 계속 보고 싶죠. 예. 그러니까 눈 뜨면서 보고 싶고 꿈에서도 보고. 예.
아휴.